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목시공기술사 1분 팁으로 흙막이 계측관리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의는요, 굴착 중의 변형과 거동을 실시간으로 측정해서 붕괴나 변형을 사전에 예측하고 안전하게 공사를 수행하기 위한 관리가 되겠습니다. 주요 계측 항목은 변위계인데요. 벽체 수평변위 측정, 지중변위계는 지반 내부의 수평 이동량, 지하수위계는 간극수압 영향을 확인한다. 이렇게 항목이 되겠고요. 이런 거 한번 참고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계측관리 절차는 기준선을 설정을 합니다. 초기값을 측정을 하는 거죠. 그 다음 굴착 단계별로 계측을 해서 분석을 한 다음에 허용기준 초과 시에 즉시 공법을 변경하거나 보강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주의사항으로는 허용변위 기준 500분의 H에서 300분의 H, 경보 기준은 2단계 관리를 하고요. 계측 자료는 일일 기록을 하거나 그래프 형태로 축적해서 판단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